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력에서 이종석 소장입니다. 여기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442-1번지에 있는 소금비 풍천장어 특설무대에서 예고해둔 대로 국제협상예술인 예술원 팔씨름 여왕대회 기념공연인데 지금까지 치열한 예선전을 거쳐가지고 결승에 오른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제 오른편에 계신 분은 이미 우승후보로 예견이 됐고 제가 두 분을 옆에 계신 분은 또 예쁘신 심현주님이세요. 인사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또 힘 좀 세게 생겼네요.
자, 최리아님 인사하세요. 전국의 가요팬들에게.
감사합니다. 이 팔씨름을 내가 여기까지 오다니 정말 저도 놀래.
네. 이 팔씨름은 전국에 지금 생중계는 아니고 유튜브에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선전 치열한 조 1, 2위를 통해서 8강을 가렸고 8강전에서 다시 본선 토너먼트를 해가지고 여기 치열하게 결승전에 오르신 두 분입니다. 자, 최리아님은 노래를 사랑이 울지 않으리와 또 사랑아 친구 이렇게 부르고 심현주님의 노래는
네, 늦기 전에 남자입니까? 정주진아 말 것을.
네, 늦기 전에인가요? 네, 제가 이 두 분의 노래, 최리아님의 노래를 두 곡을 다 불렀고, 이 심현주님은 제가 사실은 이렇게 여동생처럼 예뻐하는데 그 노래를 갖다 아무리 가수가 잘 불러도 연습도 안 하고 한 번 부른 노래를 제가 노래를 너무 못하고 바가지를 엄청 긁혔습니다. <laughs> 최리아님 노래는 그런 대로 괜찮게 불렀죠. 그래서 노래를 불렀는데 이 정치 세계에서 이 권력은 부자지간에도 나눌 수 없고 부부간에도 나눌 수 없고, 저는 이제 운동을 좋아해서 대한탁구협회 공인 1급 심판입니다. 그리고 운동을 잘하는데 어느 이제 야구 동영상 찍고 그러는데 이거는 뭐 같은 가수끼리 1등은 20만 원의 상품이 걸려있고, 네, 2등은 5만 원 그 공덕하님이 제공하신 벌꿀입니다. 1등은 그 이번 대회 후원을 크게 해주신 이영식 원장님께서 그 후원해 주시는 그 15만 원 상당의 화장품과 공덕하님이 제공하는 꿀 5만 원짜리가 걸려있기 때문에 이거는 봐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이영식 원장님 잠깐 나와주세요. 이렇게 저기 두 분이 결승에 오는데 한번 격려 말씀 해주세요.
아우, 정말 놀랐어요. 어쩌면 이렇게 힘들이 세요. 아우, 저 지금 팔이 시큰시큰해요, 지금.
원장님도 만만치 않아요.
예. 아우, 잘하셨습니다.
원장님도 만만치 않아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이 원장님께서 주시는 그래서 1등은 그 명예와 부가를 차지하는 한 판의 팔씨름입니다. 그러면 두 선수 아까처럼 선수 자리에 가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결승전입니다.
와.
자, 최리아님께서 우승하셨는데 우승 소감을 듣겠습니다.
나는
저 창피해요. 여자가 힘세가지고.
아닙니다. 제가 잠깐만요. 저기 심현주님 느낌이.
저는요 이길 줄 알았어, 체리야는. 이 미용실 하면서 드라이기를 얼마나 들었다 놨다 미용하면서. 그리고 나 벌꿀 받고 싶었어 오늘.
자, 일로 오세요.
어쨌거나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었을 거예요.
자, 공독하님 나오세요. 일로 오세요. 이거를 저기 반으로 칼로 잘라주세요.
잘라야 돼, 반반. 두 개를.
엄청 깨끗하네.
이거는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방송하고 있는데?
자, 2등은 벌꿀, 아주 고급 벌꿀입니다.
아프리카 TV를 중계하고 있는데.
이거를 우리 공덕하님께서 심현주 가수님께 제공하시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올라오세요. 자, 1등은 그 이영식 원장님께서 제공하는 아주 최고급 피부관리 화장품 세트입니다. 그리고 벌꿀도 또 전해주세요. 공덕하님께서 최리아님께.
오, 벌꿀도 나오네.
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사진을 찍겠습니다. 잠깐만요. 일로 오세요. 이영식 원장님.
아, 네. 지지, 아니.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선수가 일로 와요.
잠깐만요.
자, 사진 찍겠습니다. 이민택 작가님.
잠깐만 계세요.
네.
MBC, SBS, KBS 나왔어요.
자, 우리 이민택 작가님께서 최종 사진을 기념 촬영을 해주시겠습니다.
우리 1, 2, 3, 4등도 좀 찍게 해줘요.
자,
1등만 좋아하는.
자, 촬영합니다. 자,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자, 갑니다. 자, 하나, 하나, 둘.
폰이 7번, 6번 정도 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3등 같이
자, 3등 박금주 장지우님.
와!
이 스마트폰 그 휴대용 배터리가 두 개가 가는데 이 부부에게 두 개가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3등상입니다.
오.
3등상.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사진
다시 한번 찍습니다.
아, 저 1, 2등하고 같이 찍으면 안 될까요?
그러지, 아니, 먼저 찍고.
먼저 찍고.
먼저 한번 찍고. 자, 갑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할게요. 자, 스마일. 이빨 보이게. 그렇죠. 갑니다. 하나, 둘. 예. 1, 2등 가시죠, 1, 2등.
아이고야, 웬일이야.
자, 자, 순서대로 찍자.
얼쑤.
1등 어딨어?
아이, 그냥 찍어. 그냥 찍어.
색깔이 까만색이니까 바꿔주세요.
저 상품을 가지고 올라갔으면 좋겠네.
그래요, 네.
꿀단지 갖고 오세요. 꿀단지.
꿀단지.
맞아, 꿀단이다.
꿀단지 갖고 오세요. 꿀자 보이게
자, 그렇지. 이왕 꿀이 보이게.
꿀자 보이게. 그러면 꺼내야 되잖아 이거.
하나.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하나 찍어봐. 스마트폰 가져 오빠.
됐습니까?
네.
됐어요? 촬영 되죠? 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합니다.
가만히 있그래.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니 저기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잘 몰라.
보내주라 그래.
자, 2등, 3등, 4등도 드리겠습니다.
어우, 이거 하나 받았어요.
완전 예뻐요.
주영철님.
아, 남자.
남자, 아까 4강에 올라가신 분 누구야? 황성님, 또 한 분 있잖아.
저기.
정서진.
아니, 남자.
남자.
이수구님인가?
김승도.
김승도 씨가 4강 아니야?
아니야? 이수구. 이 선생님이지.
영근이래, 영근.
저 1등. 저는 1등.
저거 좀 잡아줘, 김영.
저는 잡기 합니다.
아니, 가 아니면 사람이라도 가. 아니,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여기 있잖아, 여기 내가 찍을게, 빨리.
요 잡고 있어요.
그냥 갖고만 있으면 되죠?
그대로.
찍고 있는 거죠? 예.
그대로.
예,
자, 남자부 4강에 오르신 세 분께 휴대용 멀티 독서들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자, 우리 황성님, 우리 김영근님. 자, 감사합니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으로 기대하고 기다리던 팔씨름 여왕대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